굴이 한국에서만 저렴한 충격적인 이유. 서양에서는 고급 식재료이지만 한국에서는 저렴하게 먹을 수 있는 굴. 근데 왜 수출을 안 하고 국내 가격만 저렴한지 이상하지 않나요? 한국에서 생산한 굴이 외국에 수출을 못하는 충격적인 이유가 있는데요. 바로 알아보시죠. 화면을 두 번 누르시면 건강과 안전을 지켜줍니다. 건강이 전부다. 외국에서 굴이 비싼 이유는 산업화와 비싼 임금으로 인해 굴 양식 산업이 초토화되어서 현재 거의 대부분을 일본에서 수입한다고 합니다. 한국이 서양에 수출을 못하는 이유는 심각한 수준의 위생 결함 때문이라고 합니다. 2002년 미국 FDA에서 위생 점검차 남해안 양식장을 방문했는데 업자와 노동자들이 현장에서 대소변 처리를 하고 물이 차갑다며 손을 씻지 않는 모습을 보고 충격을 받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수입 금지와 300억 리콜을 맞았으며 2025년에도 노로바이러스 검출로 미국에서 완전 판매 중단이 돼버렸죠. 노로바이러스는 극미량으로 감염이 가능한 전염성이 아주 강한 바이러스고 위생관리에 철저해야 하는데 아직까지 우리나라 굴 양식장의 위생 상태는 안전하지 못해 수출이 힘든 상황이라고 하네요.